너 어디 거기서 와? 응, 어디 있었어? 이거 찾았잖아. 너 어제 밤에도 없대. 응, 잤어? 그 시간에? 불러도 안 나오고? 응? 어디서 잤어? 응? 해피는 어디서 잤어? 응? 가자. 만난 거 줄게. 가자. 빨리 와. 이리 와. 가자. 가. 가자. 얼른 와. 이리 와. 해피야. 얼른 와. 이리 와. 음, 야, 너, 너 저 집에서, 저 집에서 사냐? 저 집에서 나오네. 어, 해피야. 응? 너 어디서 잤어? 응? 네가 있는 곳이 어디야? 응? 여기서 잤어? 여기서? 여기서? 응? 빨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음, 야, 어제 밤에도 부르고, 너가 어제 아, 낮에도 부르고. 어제 낮에도 두 번이나 왔어. 응? 음, 어제 낮에도 오고, 어제 밤에도 내가 늦게 와서 불러도 안 나오대. 응? 어디 갔던 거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밥도 별로 안 먹었던데 너 뭐 먹고 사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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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야. 응. 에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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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그. 응? 어디, 어디서 밥을 먹길래 밥 준 것도 안 먹었어? 응? 응, 밥 준 것도 안 먹고. 응? 음, 밥 준 것도 안 먹고. 응? 해피, 해피.